자, 여기 bridge 4개가 있어요. 1의 포즈, 2의 전화기를 요 위에다가 잡습니다. 2 그대로 전화 받을 건데 몸이 이렇게 살짝 넘어가면서 3, 4 이렇게 봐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1 했을 때 잡은 그 느낌보다 조금 더 골반이 나오면서 3, 4 이렇게 상체도 조금 더 이 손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주시는 거예요. 전화 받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받은 거 그냥 촥 하고 날려요. one에 바로 날리면 돼요. 1, 2 하고 얘는 버리면 되고 오른발부터 앞으로 쭉쭉 나갈 건데 1, 2, 3, 4 이렇게 나가는데 이 발이 그냥 앞에다 찍는 느낌이 아니라 완전 꽈서 이렇게. 근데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고 다리를 이렇게 최대한 허벅지 안쪽끼리 이렇게 닿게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1, 2, 3, 4, 5, 6까지 갈 건데 1에 오른손 던지고 1, 2, 3, 4, 5의 손바닥끼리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계속 흔들어. 정해진 박자가 없고 그냥 따다다다다다 계속 흔들면 돼요. 그래서 5, 6 두 번 갔죠? 그 다음에 7에 이 오른발을 옆에다 놔. 세. 그러면서 이 손이 손등이 위로 오게 해서 이렇게 보내줄 겁니다. 7. 그러면 1, 2, 3, 4, 5, 6, 7 왔죠? 그러면 오른발 짚으면서 약간 다운했어. 세, 바로 분 eight. 7, 8에 박수 이렇게 쳐서 손이 이렇게 다시 나가죠. 얘가 이렇게 아래에서 또 만나. 그러면서 손등이 이렇게 꺾입니다. 그러면 7, 8, 1, 2, 3 하고 들 거예요. 자, 오른발 나갔죠? seven에 이 발을 그대로 이렇게 무릎 들면서 분 해서 그때 이 지탱하고 있는 발을 약간 up을 해주면서 7, 8, 1으로 넣어줄 거예요. 오른발을 8에 놔야 돼. 7, 8, 1. 손은 뭐야? 7, 8, 1의 아래에서 올라오죠? 7, 8, 1 하면서 이 왼발 짚으면서 바로 그냥 보내버려. 그리고 완전 천천히 쭉 오른쪽까지 밀어요. 그때 이 손이 one에 만나서 2, 3, 4 거의 5까지 이렇게 천천히 들 건데 손가락 계속 흔들어줍니다. 흔들고 골반을 최대한 뒤로 많이 밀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상체도 앞으로 많이 숙여서 요렇게 가줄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7, 8, 1, 2, 3, 4, 5까지 가는데 요거 박수 착 칠 때 고개 한번 들어주고 원에 이 고개를 촤 빠르게 한번 왼쪽으로 서클 주면서 1, 2, 3, 4, 5 이렇게 와줍니다. 얘는 세게 뭔가 회전이 하나, 머리 하나 나오고 그거 힘으로 쭉 기다리면서 이렇게 계속 이 친 느낌을 바로 버리지 말고 1, 2, 3, 4, 5 이렇게 연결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7, 8, 1, 2, 3, 4, 5까지 왔죠? 그러면 얘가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골반이. 이거를 반대 서클 가요. 그러면 이쪽으로 하나, 둘 돌리겠죠. 근데 한번 앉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근데 이때 골반만 돌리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얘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같이 이거랑 이거랑 합체, 세트야. 둘이 같이 같이 돌려줘야 돼요. 근데 어떻게? 1번 앉아주고 두 번째 일어나고. 그러면 1, 2, 3, 4, 5, 6, 7 이렇게 위에 아래 위 한 번씩 돌리는데 손이 이렇게 계속 흔들다가 확 내려갈 때 있죠. 그때 손바닥 밖으로 이렇게 펼쳐. 촤 하고 열어. 그러면 1, 2, 3, 4, 5, 6 and 그 다음에 이 손이 양손 주먹 왼쪽으로 회전. 그러면 6 and 7에 올라오면서 같이 돌려주면 돼요. 올라오면서. 그 다음에 이 회전을 연결해서 오른손이 이렇게 입 옆으로 갈 건데 이때 몸이 전체적으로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완전 이렇게 기대는 느낌이 아니라 오른발 뒤꿈치가 살짝 이렇게 들릴 정도로 이렇게 딱 stop. 근데 약간 위쪽으로 잡아줍니다. 고개 약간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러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촤! 해서 여기는 완전 stop이에요. 뜻! 하고 멈춰야 돼. 그러면 1, 2, 3, 4, 5, 6 and a 7 and a 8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처음 walking부터 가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and a 7 and a 8.
왔죠? 포즈 잡았어. 그 다음에 one에 이 발을 우리가 들었잖아요. 여기 뒤꿈치를. 이 발로 계속 버티면서 상체를 조금 약간 이렇게 뒤로 밀리는 느낌으로 갈 건데 이때 손가락 또 흔들어줘요. 1, 2, 3, 4. 1, 2, 3, 4로 갈 건데 one에 가운데에서 뭔가 뚱 하나 시작해서 뚱 이렇게 가는 느낌. 그래서 뭐 가슴으로 잡아도 되고 아니면 팔로 잡아도 되고 1, 2, 3. 아니면 몸 전체로 잡아도 되고 1, 2, 3 하면서 쭉 넘어갑니다. 근데 가다가 이 오른발로 계속 버티고 있어야 돼. 1, 2, 3, 4에 오른발 모으면서 이 손이 그대로 팔꿈치만 들어서 이렇게 이마로 옵니다. 그러면 1, 2, 3, 4. 4 왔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왼손, 손등이 보이게 입을 가려주세요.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오른손 위에 있죠? 이거 그대로 다시 내려. 뒤집어. 그러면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왼손을 더 집어넣어요. 이쪽으로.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바꿔. 돌려. 다시 시작. 하나, 둘, 왼손 집어넣어, 돌려. 그 다음에 그러면 오른손이 앞에 있어야 돼요. 오른손 앞에 있죠. 얘를 뒤로 넘겨. 착, 착. 그러면 여기까지. 이 오른손이 4에 왔죠? 1, 2, 3, 4. 자, 5 and 6 and 7. 마지막 8에 오른발 그대로 무릎 이렇게 들면서 터치 8. 여기까지 갑니다. 시작. 5 and 6 and 7 and 8 하면서 고개도 약간 들고 up! 이런 느낌으로 확실히 여기는 up을 딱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빠르게 가보면 1, 2, 3, 4, 5 and 6 and 7 and 8 이렇게 합니다. 왔죠? 그 다음에 얘 오른발 들었던 거를 살짝 앞에 놓을 건데 5, 왼, 5, 왼. 발 하나씩 짚어줄 거예요. 근데 오른발 짚을 때 골반 앞으로 밀면서 앞에 다시 뒤에 당겨. 이렇게. 그리고 또 앞에 뒤로. 앞에 뒤에 앞에 뒤에. 요걸 하면서 이렇게 터치를 했잖아요. 손을. 쭉 위로 올릴 거야 그냥. 근데 어떻게? 손가락 또 흔들면서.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7, 8, 1, 2, and 3, 4, 5에 오른발 5, 6 제자리에서 두 번 잡아주고 7 밖으로 나가. 7.
골반, 골반, 7. 손에 이렇게 올라오다가 왼손 내리고 오른손 손가락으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한 번씩 밀어줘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이렇게 멈춰야 돼요. 여기는 5, 6 and 7 하고 8에서 이제 턴을 돌 거예요. 오른발을 들어서 돌아. 그러면 이 오른손으로 회전력을 주기 위해서 이거를 빠르게 슥 하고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오른쪽 어깨로 밀어주면서 그대로 턴 8 돌아줍니다. 7, 8, 1에 양발로 착지하시면 돼요. 다시 여기 8 왔어. 하나, 둘, 3 and a 4. 오른쪽 5, 6 나가서 밀고 7 그대로 돌아요. 8, 1 이렇게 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3, 2 해볼게요. 7, 8, 1, 2, 3, 4, 5 and 6 and 7 and 8, 4 and 2 and 3, 4, 5, 6, 7, 8, 1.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and 7 and 8, 3, 2, 3, 4, 5 and 6 and 7, 8, 4, 2 and 3, 4, 5, 6, 7, 8, 1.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and 7 and 8, 3, 2, 3, 4, 5 and 6 and 7, 8, 4, 2 and 3, 4, 5, 6, 7, 8, 1. 자, 원에 착지하면서 오른손이 또 올라갈 건데 그대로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들고 이거를 약간 꺾은 상태 그대로 왼 5로 잡아줍니다. 1 and이에요. 빠르게. 그러면 8에 돌고 착지하면서 1 and 왼 5 이렇게 밀었죠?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2에 내려. 이때 왼손 입 가려주세요. 그러면 1 and 2 2 and 기다립니다. 시작. 1 and 2 and 3, 4에 이 왼손 있죠? 얘를 위로 두 번 뒤집을 거야. 1 and 2 and 3 and 4 이렇게 합니다. 다시 1 and 2 and 3 and 4. 자, 1에 와서 왼발 뒤로 차요. 이렇게. 이때 왼손 오죠? 2 and 하면서 이 몸 방향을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줄 거야. 그래서 골반이 저 뒤를 향하게 이렇게 뒤로 갈 수 있게. 그러면 1 and 2 고개 한번 쳐주고 그대로 and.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리만 간 거예요. 다리만. 여기서 이거 두 번 뒤집죠. 3, 4. 그때 골반 뒤로 밀어. 3 and 4 이렇게 갑니다. 다시 시작. 1 and 2 and 3 and 4. 그래서 고개도 약간 들어주면서 이렇게 3 and 4. 여기다 손까지 3 and 4. 그 다음에 양발 동시에 모아줄 건데 왼발 앞으로 오게 모을 거예요. 약간 세운 상태. 근데 손바닥끼리 이렇게 겹쳐. 근데 오른손이 위에 있어야 돼. 오른손. 그러면 3 and 4, 5 이렇게 오죠. 이거를 하나씩 뒤로 넘길 거예요. 요거 한 번 넘기고 왼손도 똑같이 두 번. 그러면 5 and 6 and 7 하나씩 넘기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반 바퀴만 돌아주면은 손은 그대로 뒤에 있고 오른발 세운 다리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면은 오른발이 앞에 가서 이렇게. 그래서 그냥 이 모양 그대로 반 바퀴만 돌면 돼요. 그러면 5 and 6 and 7 8. 그 다음에 1에 오른발 앞으로 1 했을 때 완전히 앞쪽으로 이렇게 중심 가고 손이 이렇게 위에 있죠. 자, 왼손 이렇게 등 뒤로 이렇게 간 다음에 옆구리에 손바닥 보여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 어떻게? 이렇게. 요거를 한 번에 이 오른발 짚을 때 1으로 오시면 돼요. 그래서 7에 1, 2에 오른손으로 엉덩이를 쓸어 2, 3 하면서 왼손 풀어주고 4 차렷 할 건데 이때 고개 한번 앞으로 치면서 1, 2, 3, 자, 무게 중심 뒤로 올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또 오른발 세워져. 1, 2, and 3, 4. 4. 차렷했죠? 그 다음에 오른발 5, 6, 7, 8. 다리 한 번씩 찍어줄 건데 이때 오른발 먼저 뒤로 가죠. 이때 골반이 이렇게 오른쪽 뒤로 돌아요. 하나, 둘 집어넣고 다시 뒤로 집어넣고 요거를 차렷 상태에서 5, 6, 7, 8 약간 up down 주면서 가시면 돼요. 그러면 1 and 여기 가볼게요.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2 2 and 3 4 5 6 7 8. 그 다음에 그냥 1, 2 그냥 천천히 두 번 걸을 건데 오른손부터 1 and이에요. X를 만들어줘. 1 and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2. 그래서 팔꿈치 열어줍니다. 그러면 1 and 2. 그 다음에 n의 준비 동작인데 왼손은 빠르게 허리, 오른손 주먹으로 이렇게 대각선. 근데 손목 안쪽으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래서 1 and 2 and 3 and 4. 그래서 가슴 넣는 거랑 이 왼손 팔꿈치까지 같이 해서 앞으로 이렇게 두 번이야. 근데 다리가 1 and 2 오른발을 빠르게 뒤로 and 이렇게 가서 그대로 왼발 들어줍니다. 하, 하, 하 이렇게. 그러면 시작. 1 and 2 and 3 and 4. 그래서 2에 약간 눌러주고 오른발 뒤로 빨리 and 하면서 가슴 up 이거 뒤로 당겨준 다음에 그대로 앞으로 더블 두 번 주시면 돼요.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에 내려놓는 것까지 하세요. 왼발 하나, 둘, and 그대로 이 손 내려놓을 건데 오른발 오른손 하나, 둘. 그러면 앞에서 보면은 그냥 이거야. 오, 왼 요건데 이 상태에서 뒤에 보면서 하나, 두 개 하나씩 하면 돼요. 그러면 3 and 4 and 5, 6 오른발 있죠? 오른발 뒤로 7.
그러면 5, 6, 7 이때 자, 오른손 먼저 앞. 하나, 둘. 그러면 5, 6, 7, 8, 7, 8, 8. 왼발 들면서 왼손 터치. 그러면 5, 6, 7, 8, 셋. 이 드는 게 빨리 오면 돼. 7, 8 해서 오른손은 계속 뒤에 있어요. 여기 위에. 이 왼발을 앞으로 내려놓으면서 엉덩이 쓸어 1, 으 하고 앞으로 훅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1 and 2 오른발 구부리면 돼요. 2 그대로 쓸면서 일어나. 3, 4 쭉 늘려주고 우리 계속 이거 흔드는 거 했잖아요. 요거 손. 이거를 이 마지막에만 왼손으로 바꿔서 요렇게 일어난 다음에 뒤로 그냥 갑니다. 하나, 오른발부터 5, 6, 7 세 번 하고 8의 뒤에 봐요. 8 마지막 1에 오른발 나가면서 1. 이게 이제 엔딩 포즈. 1에 딱 멈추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해볼게요. 시작. 1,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8, 4 and 2, 3, 4, 5, 6, 7, 8, 1. 7, 8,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2, 2 and 3, 4, 5, 6, 7, 8, 3 and 2 and 3, 4 and 5, 6, 7, 8, 4, 2 and 3, 4, 5, 6, 7, 8, 1. 7, 8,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2, 2 and 3, 4, 5, 6, 7, 8, 3 and 2 and 3, 4 and 5, 6, 7, 8, 4, 2 and 3, 4, 5, 6, 7, 8, 1.